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민멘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대상.
대상이요?
예, 예.
아, 참 안 가죠, 종목. <laughs> 매수가 비중 어떻게 되시죠?
이만 이천 원에 이십 퍼센트.
참 안 가죠. 종목 힘들죠, 시청자님 이거.
안 가네요. 예.
음, 종목이 지금도 이제 추세가 살짝 꺾이긴 했어요, 종목 자체가.
예, 그래서 빠져서 한번 전화 한번 드려봤어요.
어, 근데 오늘 이제 비슷한 이 시청자님들이 많이 전화가 오시고 많이 힘들어 하시고, 왜냐면, 어, 지금 추세 자체가 이천육백오십 포인트를 찍고 지금 이천오백팔십 포인트, 칠십 포인트까지 내려가니까 시장 이기는 종목은 없기 때문에 모든 종목이 내려가서 아, 힘들다 이렇게 해서 전화를 하시는 건데, 대상이란 회사를 잠깐 볼게요. 회사 자체가 재무구조가 어떤 것 같습니까?
재무구조는 괜찮지 않나요?
괜찮은, 괜찮죠? 지금 보시면 매출액도 점점 늘어나고 있고 영업이익은 뭐 많이 많이 팍팍팍 늘어나진 않지만 그래도 천오백억 이상씩 영업이익을 계속 내고 있고요.
예.
앞으로 밀값이나 원재료값이 좀 내려가면서 이 회사가 소비자가를 좀 올려놨잖아요. 모든 식품회사가 소비자가를 좀 올려놨는데 원재료값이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소비자가를 또 다시 내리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영업이익이 좋아질 것 같나요? 나빠질 것 같나요?
좋아지겠죠.
예, 더군다나 며칠 전에 이제 경제부총리가 이제 라면값 인하 뭐 얘기하면서 식품주들이 많이 급락을 보여줬잖아요.
예.
우리는 그럴 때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될까요? 남들이 안 좋다고 할 때 우리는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될까요?
매수해야 되나요? <laughs>
그, 지금 뭐 추가 매수를 하라고 의견을 안 드릴게요. 왜냐하면 차트 자체가 밑으로 꺾여 있는데 손절하시거나 여기서 힘들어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차트가 밑으로 꺾여서 여기서 바닥을 잡아주는 자리가 분명히 나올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 자리에서 현금 여유가 있으면 조금 더 담으셔도 되는 기업일 정도로 괜찮다.
예.
대상이란 기업이 청갓집, 조, 종갓집, 아, 청정원, 종갓집 뭐 이런 것도 많이 역행을 하면서 지금 소비자들 품에 많이 안겨 있잖아요.
예, 예. 예.
라면주들만 집중을 받아서 많이 올라가 있을 뿐이지 현재 고추장, 된장, 김치 부분은 아직은 집중을 받지 못했고 종목 자체가 좀 움직이기 좀 둔해서 그렇지 한 번 탄력을 받으면요, 시청자님, 이 종목이 밑에서부터 이렇게 많이 올라올 수가 있는 종목이에요. 우리가 이 사이클을 한번 탈 수 있지 않을까요?
예.
왜 시청자님은 탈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아셨죠? 그러니까 힘내세요.
예, 예, 예.
힘내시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예, 예. 언제, 어, 어, 얼마나 매도를,
요거는 시간을 좀 봤다가요. 좀 횡보하는 기간에 다시 한번 좀 전화를 주시면 제가 상담을 드릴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